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 사하두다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Mizpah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창세기 31장 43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딸도 자식도 양떼도 모두 내 것이라고 생각하며 탐욕을 쫓는 인생에는 언제나 두려움이 함께합니다. 사람을 수단과 도구로 대하고 은혜를 베풀지 않는 라반은 가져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고 가져도 가져도 집착하며 두려움에 떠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라반은 더는 야곱을 종노릇 시킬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보내주고자 하나 차후 야곱이 보복할 것을 두려워해 언약을 맺고 언약에 대한 증거를 삼고자 합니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날 돌기둥을 세웠던 야곱은 이제 라반과의 언약을 위해 인생 두 번째의 돌기둥을 세웁니다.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운 돌기둥으로 베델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듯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두 번째 돌기둥입니다. 돌을 모아 돌무더기를 만들어 증거를 삼고 먹으면서 언약을 확정해 라반은 여갈 사하두나 야곱은 갈르엣이라고 부르며 증거의 언덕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라반이었지만 라반은 그것을 Mizpah라고 부르며 약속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돌보실 때에만 평화가 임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천국의 사절단으로 이 땅에 온 우리 또한 우리가 임하는 모든 곳에 평화가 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사랑하고 포용하고 참아주며 인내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